오늘 굉장히 또 기쁜 소식이 있죠. 기쁜 소식. 정말 로또보다 더 기쁜 소식입니다. 드디어 2022년 하반기 사무리 월세특위 빛나는 월세특위 용사 31명이 확정이 되었습니다. 더 이상 월세특위는 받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우리 31분 TTN님부터 김근선님, 김대호님, 김문영님, 김용호님 등 31분이 사무리 월세특위 신청을 해 주셨습니다. 이분들은 8월부터 12월까지 5개월간 사무리 월세특위 위원으로서 앞으로 이제 열심히 활동을 하실 건데, 활동은 어떤 내용이냐? 간단합니다. 매달 20일 날 10,000원씩 입금하시면 됩니다. 이분들의 그 입금하신 돈은 그대로 어떻게 사용되냐? 월세. 사무리 월세로 사용됩니다. 정말 대단한 특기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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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. 앞에 보이는 사무리 월세특위 배지가 있습니다. 오늘 그 전태일 공방이라고 있거든요. 그 공방에 31분의 명단이 넘어갔습니다. 넘어가셔가지고 그 명단이 명단대로 이제 배지가 나올 겁니다. 엄청난 영광. 사무리 특위들은 이제 그 배지를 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배지를 받으시면 방송을 보실 때마다 배지를 가슴에 차고 <laughs> 방송을 보시기 바랍니다. 엄청난 영광이죠. 이거 엄청난 겁니다. 이런 배지 어디서 구합니까? 이 배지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머리를 썼죠. 이분들이 이게 없거든, 구속력이. 가입만 하시고 활동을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5개월 동안은 또 이렇게 제가 밑에 이 홍보 나가지 않습니까? 여기에 그 명단이 나와요, 명단. 우리 사무리 312 그 월세특위 담당자들 31명의 명단이 이제 방송할 때마다 아예 딱 찍혀서 나갑니다. 나가고 지금 새우가 나가고 있는데 이거 딱 벗어나면 나올 거예요. 나오면 바로 그때부터는 이제 이 뭡니까? 20일이 되면은 바로 얘기를 하죠. 이거 왜 안 없어지지? 잠깐 보여드릴게요. 앞으로는 사물이 이렇게 빼도 박도 못하게 우리 월세특위 위원들의 이 명단은 앞으로 고정 다 이렇게 못을 박아버리고 잊지 않도록.
근데 여러분들 오늘 TTN님은 그 시청료 보내주시는 곳에 보내주는데 그러면 안 되고 밑에 농협 있죠, 농협. 농협으로 보내주세요. 농협으로. 농협은 그 주식회사 저희 법인이거든요. 사람 ING 법인 통장인데 글로 들어가서 딴 용도로 안 쓰고 이거는 월세로만 쓰는 거니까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딱 못을 받고 이거 엄청난 영광이죠. 이거 얼마나 합니까? 우리 원토님 행사 몰라갖고 못했다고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근데 이미 기회는 끝났고 내년도 여러분 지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런 게 있었어? 안타깝지요? 어쩔 수 없어요. 이 기회는 놓쳤어요. 놓쳤어. 2022년 하반기는 끝났고요. 2023년 상반기 국회 원구성할 때 그때 우리도 상반기 다시 구성하니까 그때 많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월세특위 위원들은 활동을 열심히 하시면, 정말 열심히 하시면 이거 뭡니까? 다시 연장도 잘하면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열심히 하시면. 그러니까 그런 특권이 있으니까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요. TTN님은 다시 입금 안 해도 돼요. 제가 다시 보내겠습니다. 보내주신 거를 제가 농협을 보내면 되니까 입금 안 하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 하여튼 이렇게, 우리 감사하게 이 빛나는 사무리 월세특위 31분. 여러분들 다 박수 한번 쳐주시면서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훌륭하십니다. 여러분들은 정말 훌륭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부끄럽.